아마 여기는 좀 덜 끊길 거예요. 아, 스트레스 받아. 아. 안녕하세요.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얘의 한 가지 장점은 너무 양이 적다는 거예요. 진짜 이걸 누구 코에 붙여. 하지만 명훈아, 휴대폰 계속 끊긴 이유가 뭐야? 나도 몰라. 왜 이래? 자, 먹어보겠습니다. Hi hi. 건포도 오란다. 과연 건포도 오란다는 맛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춰보세요. 제가 이거 한 입에 다 넣을 수 있을까요? 털 남기다가 안녕하세요. 진짜 이거는 먹으면 이 눈 미간이 찌푸려지고 머리를 어른들도 좋아할 맛일까요? 이건 어른들이고 아이들이고 없어요. 제가 내일 패키지까지 들고 와서 보여드릴게요. 아니면 스토리로 보여드릴게요. 어느 정도로 달아? 어느 정도? 음, 약간 꿀까, 꿀꽈배기 느낌? 음, 쫀득쫀득해요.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어도 돼요. 아니면 냉장, 냉동 보관해가지고 먹어도 되고. 그래서 제가 맛있게 먹는 방법도 내일 게시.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꿀꽈배기 하니까. 근데 이거 벌써 다 먹었어, 나 혼자. 사실 엄마 아빠한테는 저도 이번에 시켰거든요? 근데 엄마 아빠한테는 아직 손대지 말라 했거든요. 그래서 엄마 아빠 하나씩 하나씩 먹었어요. 근데 그 나머지를 제가 다 먹은 거예요. 친구 딱 한 개 주고. 그래서 이번에 산 거 엄마 아빠 드리려고요. 저는 두 박스 샀어요. 두 박스. 아, 간지러. 진짜 너 이거 너무 간지럽다. 라이브 몇 시까지 하냐고요? 오십 분에 딱 끌 거예요.
칼로리요? 이거 근데 다이어트용은 아니에요. 칼로리가 백이십이 칼로리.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드시면, 근데 뭐 다이어트 할 때 약간 입 방지용으로 그냥 입, 진짜 입 방지용으로 입 닫아버리게 그냥 캡처하겠습니다. 한 번만요. 아무튼 그 입, 진짜 입을 닫아버리게 하나 정도는 먹어도 되지 않을까. 트러블 S는 어제 끝났으니까 적어도 음, 십일월 정도 할 것 같아요. 할머니들한테 부담 드렸다. 오, 전혀요. 진짜, 진짜, 진짜 촉촉하고 부드러워요. 그 딱딱한 오란다가 아니에요. 시장에 파는 그런 딱딱한 오란다가 아니에요. 이거 뭐지? 수담 수제 오란다라고 네이버에 치면 되게 많아요, 리뷰가. 그래서 그거 한번 보세요. 그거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되게 좋아하신다는 글도 많거든요. 어, 사십육 분이다. 내가 지금 오십 분까지 끄기로 했지? 네, 오란다는 여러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라면 하루 한 개만 드세요. 저는 다이어트는 안 해요. 그냥 유지하고 있어요. 유지. 구성 몇 개 들어있어? 맛별로 여덟 개씩 들어가 있습니다. 여덟 개씩. 오리지널 여덟 개, 초코 여덟 개, 그리고 땅콩강정 여덟 개, 그리고 나머지는 뭘까요? 씨앗, 씨앗 여덟 개, 그리고 초코는 말했죠? 제 최애 맛은 초코입니다. 초코 존맛. 해볼게요. 제 최애, 최애, 초코. 그리고 공동 일 위, 초코 오리지널. 이 위는, 아, 이 위는 근데 얘도 맛있는데. 공동 이 위는 이 위라, 아, 공동 이 위는 그 씨앗, 씨앗이랑 얘. 땅콩, 야, 땅콩강장에 건포도. 다이어트 꿀팁 주세요. 다이어트 꿀팁은 뭐 덜 먹고 운동하고 본인 의지가 있으면 그냥 보조제 안 먹고 그냥 하는 거지만, 의지가 없고 좀 부스터를 같이 이렇게 시너지를 내고 싶다 그러면 먹는 거지 뭐. 그거밖에 없는데. 오란다는 내일부터가 아니고 오늘, 오늘 했어요. 오픈했어요. 그래서 오늘까지 주문을 하시면, 오, 아니다. 오늘까지가 아니고 내일 아홉 시까지 주문을 오전 아홉 시까지만 해주시면 내일 출고가 됩니다. 보조제 안 먹고 하는데 빠지지가 않아요. 근데 또 무조건 보조제를 먹는다 해서 빠지... 그러니까 어쨌든 보조제를 안 먹고 빼는 게 당연히 좋지, 건강에는. 근데 나는 워낙 어렸을 때부터 다이어트를 되게 오래 했고 오래 해봤으니까 스트레스를 좀 그나마 덜 받으면서 좀 재밌게 하고 싶어가지고, 물론 지금은 다이어트를 한다고 말할 수 없지만 그러고 싶어서 나는 이제 뭐 도움을 받는 건데, 굳이 그런 게 아니라서 아니더라면 아니라면 뭐 진짜 차전자피는 솔직히 나이가 들어서까지 먹을 수 있지만 보조제는 나이가 들어서까지 먹으면 좋지는 않잖아. 그래서 최대한 자기 의지가 있으면 안 먹고 하는 게 좋지. 오랜만에 보니까 머리 왜 이렇게 길어 벌써? 진짜 길죠. 저 그래서 자를 거예요. 저 이번 주 금요일에 자릅니다, 여러분. 어떻게 자를 거냐면 진짜 아예 이렇게 쇼컷 해버릴 거예요. 왜냐면 제가 자르, 지금 바로 당장 자르고 싶은데 목요일날 방송하잖아요. 근데 방송하는데, 어, 조금 그나마 좀 그래도 머리 긴 걸로 남기고 싶어가지고. 네이버에 오란다 이름 치면 나와있어? 아니요, 제 그 뭐지? 명리 인스타 프로필에 보시면 주소가 있어요. 그 주소가 있는데 그걸 들어가시면 첫 번째 페이지에 있습니다. 언니 전에 했던 그, 아, 진, 그, 맞아. 사람마다 근데 또 맞는 그게 틀리니까. 명은아, 저녁은 먹었어? 저 저녁 아직 안 먹었어요. 주생은 완전 좋아. 여러분 관리하세요, 관리. 저 진짜 옛날엔 표, 피부 썩었었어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헉, 생일이요? 생일 축하합니다. 짝짝 생일 축하합니다. 짝짝. 사랑하는 레미 레미 도레미 아니고요. 제레미 생일 축하합니다. 캔캔. 저 그 뭐지? 그 술 먹은 거 아니고요. 언니야, 그쵸. 제가 판매하는 거는 다 맛있고 그래요. 또 몇, 맛자랑이잖아요.
이제 꺼야겠다. 오십일 분. 라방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내일은 조금 더 늦게 켜보도록 할게요. 내일은 한, 한 열 시 정도에 켜는 거 어때요, 여러분? 그리고 배홍동 쫄면 안 먹은 지 꽤 됐는데 가끔 생각나요. 저도 안 먹은 지 좀 됐어요. 근데 요즘 생각 안 나더라고요. 라이브보다 무물 해주세요. 무물 진짜 많이 하는데 나. 근데 여러분들 나한테 이제 궁금한 것도 없지 않아요? 하지만 난 그래도 계속 할 거야. 가지마 내 사랑? <laughs> 나 언니 사랑? 야, 언니가 아닌가? 열 시에도 자는데. 그럼 무물 할까? 무물? 오늘 무물, 아, 오늘 말고 내일 할게요. 내일 무물도 하고 라방도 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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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다들 즐거운 밤 보내시고 저 눈이 너무 간지러워요. 진짜. 음... 박명은 소곤거린 거 너무 좋아. 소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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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곤. 내일도 와주세요. 안녕.